미니 스콘 만들기.
오늘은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스콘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가루 재료를 모두 볼에 넣어주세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버터를 넣고 스크래퍼로 잘게 자릅니다. 스크래퍼로 더 이상 자를 수 없을 때까지 버터를 잘게 자르며 가루와 섞습니다. 이제 손을 이용해야 하는데요. 가루와 함께 버터를 비볐다가 놓으며 가루에 버터를 입힙니다. 이때 버터가 녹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손에서 길게 머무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버터 덩어리가 손에 잡히지 않을 때까지 반복합니다. 액체 재료를 넣습니다. 이때 달걀물 일 티스푼을 따로 남겨주세요. 반죽을 치대지 말고 스크래퍼를 이용해 자르듯이 섞습니다. 반죽이 손에 붙지 않을 정도로 섞이면 넓고 평평한 곳으로 재료를 모두 옮깁니다. 이때도 치대지 말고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반으로 가르고 겹치기를 반복하면서 반죽합니다.
냉장실에서 사십 분간 휴지시킵니다. 냉장고에서 반죽을 꺼내 일 센티미터 두께로 밀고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액체 재료를 넣을 때 남겨두었던 달걀물을 바릅니다. 백팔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이십오 분간 굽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보댁이었습니다.